잠언 삼십 장은 아게의 아들 아굴의 말씀, 곧 대언으로 시작합니다. 아굴은 성경에 단 한 번 등장하는 인물인데 이 아굴에 대해서 유대 랍비들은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말하는데 솔로몬이 나이 들어서 지혜를 모아 가르쳤고 솔로몬의 후기 묵상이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솔로몬 이후 시대의 실존하는 지혜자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가 누구이든 그는 자신을 짐승 같고 명철이 없다고 고백할 만큼 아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구하며 말씀을 대언한 참된 지혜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 절에 보면 야게의 아들 아굴의 말씀들 곧 대언이라. 그 사람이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디엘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우갈은 나는 능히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이름 나열이 아니라 아굴의 신앙 고백을 담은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아굴은 말씀을 시작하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간 것입니다. 많은 지혜의 내용이 있지만 저는 아굴의 그 유명한 기도, 아굴의 기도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삼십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아굴이 죽기 전에 주님께 드린 두 가지 기도 제목이 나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요청했다고 그랬죠? 첫 번째 기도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옮겨 주시옵소서 라고 했습니다. 아굴은 무엇보다 진실을 원했습니다. 세상은 거짓과 헛된 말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거짓, 속임수 등 들키면 나몰라라. 이런 방송인들, 정치인들, 유튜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거짓이 아니라 진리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아굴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삶, 거짓 없는 마음을 간구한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는 뭐냐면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며 내게 알맞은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참 놀랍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유해지기를 원하죠. 그러나 아굴은 극단을 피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분량을 원했습니다. 너무 부유하면 하나님을 부인하며 주가 누구냐 할까 두렵고, 너무 가난하면 도둑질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즉 아굴은 물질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지 않도록 하는 삶, 하나님의 명예를 지키는 삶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걸 기도했던 것입니다. 아굴의 고백과 기도는 오늘 우리에게, 오늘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기도, 거짓을 멀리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분량에 만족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고백과 기도가 오늘 우리의 고백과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